다리가 붓고 쥐가 잘 나세요? 아니면 자다가 쥐 때문에 깨어가지고 놀라거나 고생하신 적은 없으세요? 그런데 다리에 쥐나고 하는 이런 증상들은 다리 혈액순환의 문제만이 아니라 심장과 자율신경이 보내는 하나의 경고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율신경과 심장 건강을 돌보는 자하연한의원 원장 임형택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다리에서 보내는 심장 이상의 신호를 놓치지 않게 되실 겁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는 환자분들은 대부분 스트레스나 과로로 인해서 자율신경 실조 또는 심장 기능 저하로 인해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분들 중 많은 수가 다리가 잘 붓는다, 자다가 쥐가 난다, 허벅지 또는 다리가 시리다, 또 심한 경우는 발목부터 발까지가 따끔거리고 아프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특히 다리는 심장에서 가장 먼 부위이기 때문에 순환 이상이 처음으로 드러나는 그런 부위거든요. 즉 다리에서 나타나는 증상은 우리 몸 전체의 순환 문제를 알려주는 첫 신호라는 것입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려면 세 가지가 맞물려서 돌아가야 되는데요. 첫 번째가 우리 몸의 중심 펌프인 심장입니다. 두 번째는 종아리 근육으로 제이의 심장이라고도 하는데요. 심장에서 다리 쪽으로 내려온 혈액을 다시 심장으로 펌핑해서 올려주는 기능을 합니다. 세 번째는 바로 자율신경계인데요. 제일의 펌프 심장과 제이의 펌프 종아리 근육, 즉 두 펌프의 리듬을 조율하는 자동 조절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자율신경과 심장이 스트레스나 과로 그리고 억눌린 감정 등으로 인해서 균형을 잃게 되면 혈관이 좁아지고 심장 박동도 불규칙해지면서 혈액순환 자체가 흔들리게 됩니다. 그럼 심장과 자율신경이 무너지기 시작할 때 몸이 보내는 다리 경고 신호 다섯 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주 쥐가 나고 저린다. 자다가 쥐 때문에 깨보신 적 있으시죠? 이것은 근육에 산소가 부족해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심장이 혈액을 제대로 못 보내거나 자율신경의 이상으로 혈관벽이 좁아지게 되면 산소 공급이 제대로 안 돼서 다리에 쥐가 나거나 저리거나 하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두 번째, 다리만 유난히 차고 시리다.
여러분들 가슴은 화끈거리고 얼굴은 달아오르는데 손, 발, 특히 발 부위가 차고 시린 증상들 경험해 보셨죠? 이런 증상들을 한의학적으로는 상열하한이라고 하는데요. 심장에 열이 차서 위로는 그 열이 올라가고 반대로 하체 쪽으로는 순환이 안 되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다리 쪽으로 순환이 막히면 다리는 얼음장처럼 차지게 됩니다. 앞선 영상에서 제가 상열하한의 증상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해 놓은 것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발목이나 종아리가 자주 붓는다. 저녁마다 다리가 뻐근하고 부으면서 신발이 꽉 끼는 이런 증상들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이것은 심장에서 보낸 피가 다리에 고여서 제대로 돌아오지 못해서 그런데요. 자율신경 기능이 약해지게 되면 림프의 순환도 막히고 이로 인해서 하체가 쉽게 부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발 뒤꿈치가 갈라지고 각질이 심해진다. 이거는 단순한 건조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많이 보습도 해보고 관리들 해보잖아요. 혈액이 발끝, 말초에 피부까지 전달이 되어야 하는데 혈액이 제대로 공급되지 못하니까 영양이 부족해서 피부가 마르고 갈라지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장에서 가장 먼 위치에 있는 발끝이 제일 심하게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조금만 걸어도 다리에 힘이 빠지고 지친다. 예전에는 멀쩡했는데 요즘에는 몇 걸음만 걸어도 다리에 힘이 빠지고 피곤한 경우가 있잖아요. 이럴 때에 단순히 노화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피곤해서 그렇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것은 혈액순환으로 인해 근육으로 가는 산소와 피가 부족해서 생기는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증상들은 각각 따로따로 떨어진 것이 아니라 한 뿌리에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심열증과 자율신경 실조로 인해서 그런데요. 혹시 위에 제가 말씀드린 증상 중에서 해당되는 증상이 있으시다면 심장의 기능과 자율신경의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설령 심장 기능에 이상이 있거나 자율신경에 문제가 있어서 몸에 여기저기가 불편하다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를 회복할 수 있는 아주 뛰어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하연 한의원은 심장 기능을 바로잡아서 자율신경의 균형을 되찾을 수 있도록 꾸준히 연구하고 있으며, 심장의 열을 다스리고 기능을 충전하면 자율신경도 함께 개선될 수 있습니다.
다리에서 시작되는 신호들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심장과 자율신경의 균형, 자하연 한의원이 함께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